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미니어처 콘치즈 만들 거예요. <clears throat> 콘치즈는 제가 영상은 다른 분들이 올리신 걸 영상을 많이 봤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만들어 보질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미니어처 국물 콘치즈를 만들 거예요. 콘치즈가 만드는 방법이 간단하다고 들었거든요. 실제로도 간단할까요? 제가 영상을 봤을 때는 간단해 보였습니다. 진짜 간단해 보였어요. 근데 과연 진짜로 간단할지 한번 만들어 볼까요? <laughs> 만들어 보러 가시죠. 네, 일단 준비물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대충 이 정도 있어요. 네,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콘치즈를 담을 용기, 노란색 물감, 옥수수 미니어처 토핑, 레진, 섞을 꽃, 섞을 것. 시작해볼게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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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네, 먼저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레진과 물감 그리고 콘치즈 만들 옥수수 토핑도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에 색깔 맞춰가면서 이제 옥수수 콘치즈 색깔을 낼 거예요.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콘치즈 색깔을 조금씩 내줄 건데요. 이 레진이 종이를 먹으니까 종이를 사용하기가 좀 그러네요. 종이 호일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내가 종이 호일을 옮겨 담을게요. 이렇게 진짜 간단해요. 콘치즈는 제가 만들어보는 건 처음이지만 진짜 간단할 거라고 진짜 예상은 하거든요. 이게 안 간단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어쨌든 이렇게 콘치즈 색깔을 내주세요. 아직 콘치즈 색깔은 안 났는데 레진이 일단 <laughs> 부족해요. 레진이 부족하니까 레진이 먼저 다 만들고 할게요. 이렇게 레진을 색깔 더 내주세요. 그리고 물감도 섞어가면서 콘치즈 색깔을 내주세요. 대체적으로 저는 레몬 옐로우하고 이거는 permanent yellow dip 같아요. 이걸 사용했어요. 이렇게 잘 섞어주셔야지 물감이 잘 섞이거든요. 색깔이 잘 들도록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종이 호일은 기름같이 이게 물 묻어도 상관이 없으니까 안 먹어요. 종이 호일의 좋은 점이죠. 그런데 종이는 이게 먹으니까 물감을 짜도 묻어나는 성격이에요. 성격까지야. 네, 레몬 옐로우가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색깔이 살짝 연해야지 콘치즈 같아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레몬 옐로우를 대체적으로 더 많이 사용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 아 맞다! 아까 준비물에 소개를 못한 게 하나 더 있어요. 죄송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서 준비물 아까 소개를 못했는데 파슬리 표현제 같은 것도 필요해요. 안 사용하셔도 되는 거니까 괜찮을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에 레진을 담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국물 콘치즈예요. 그러니까 국물이 있죠? 많죠, 국물이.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뿌리죠. 레진으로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 여기 콘치즈를 하나씩 쳐박을 겁니다. 이렇게 콘치즈를 쑥쑥 넣어주세요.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레진 때문에 이게 콘치즈가 붕붕 뜨면서, 아니, 이 옥수수 토핑이 붕붕 뜨면서 제가 옥수수 표현이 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놔두시고, 보이나요? 이렇게, 아, 맞다, 이거 아이클레이지? 이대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굳을 때까지 이렇게 놔두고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펴가면서 만들게요. 그릇이 좀 작네. 국물이 많아서. 이렇게 콘치즈를 하나씩 쳐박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콘치즈를 다 박아주셨으면 이제 이렇게 파슬리 표현제를 뿌릴 거예요. 잠시만요. 지금 파슬리 표현제 뒤져서 찾고 있습니다. 여기 있다. 파슬리 표현제 아니면 샐러드 파우더를 잘게 찢어도 됩니다. 이게 샐러드 파우더예요. 샐러드 파우더는 좀 다르죠? 좀 뭉텅이에요, 뭉텅이. 샐러드 파우더는 뭉텅이고요. 네, 파슬리 표현제는 부드러운 입자입니다. 고와요, 되게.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할 건데, 이렇게 이쑤시개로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탁탁탁탁 뿌려주는 듯이 이렇게 해서 파슬리 표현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파슬리를 뿌려주세요. 뭉텅이네. 이렇게 파슬리를 쳐 박아주세요. 파슬리도 뿌려주세요. 이렇게. 너무 많이 뿌리는 것 같은데. 이렇게 뿌려주셨으면 이제 완성입니다. 이대로 굳혀야 돼요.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 굳혀야 되거든요. 왜냐면 제가 이게 그릇이 다 안 말랐는데 했기 때문에 그래서 다 굳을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laughs> 이상으로 캔들이었습니다. 바이.